원래는 Wineman 형과 함께 아버지를 모시고 일본 후쿠오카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 사는 고토상에게 연락을 했죠. 고토상은 제 친한 친구인데 일본인이고 도쿄에 살고 있어요. 고토상도 흔쾌히 후쿠오카로 날아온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넷은 삼 박 사 일간 여행을 함께 떠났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여행 이야기 풀어드릴게요. 예, 저희는 하카타역에 있는 에노테카라는 이름의 그 와인숍에 와 있습니다. 여기 하카타역 안에 있고요. 그리고 에노테카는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와인 체인점이거든요. 우리나라에도 들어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알려지진 않았습니다. 이 안에 こちらが博多駅の中でしょう?
駅、駅の中です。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와인을 사서 하카타에서 유명한 모츠나베와 같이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하카타역의 에노테카에서 저희는 와인을 두 병 골랐습니다. 저는 화이트 와인 한 병, 고토상은 레드 와인 한 병을 골랐죠. 와인샵이 작기는 하지만 저희가 필요한 와인은 다 구할 수 있었답니다. 하카타에 있는 그 motsunabe 저희 음식점에 들어왔습니다. 모츠나베는 우리로 치면은 곱창전골 같은 건데요. 안 매운 곱창전골이에요. 그래서 이 하카타가 모츠나베가 워낙 유명해서 어, 먹으러 왔습니다. このお店の名前が何ですか?
山中。
일본식 곱창전골로 굉장히 유명한 집이에요. 오는 길에 택시 기사 아저씨한테 여쭤봤더니 어, 와보시지는 못했지만 정말 맛있는 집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메뉴를 같이 보는데요. 그리고 재미있는 게 뒤에 이제 오츠마미라고 해서 안주가 있는데 これは辛い明太辛し明太ですね.
からし明太子。
이 하카타가 이 명란젓이 굉장히 유명하대요. 어, 이쪽에 그 소 창자를 이용한 아, 그런 안주도 있고요. 牛肉の아, <laughs> 볼살이 있고요.
牛肉のほほ肉。ほほ。
와인도 한 세 페이지 정도 소개가 돼 있고, 그리고 일본 술도 있습니다.
焼酎。
얼음만 탄 거예요. 일본 술이요.
こちらがアルコール分の突き出しになります。はーい。
이게 지금 에다마메라고 그 푸른 콩이잖아요. 이거 알코올에다가 찐 거래 가지고요. 아마 지금 술이랑 같이 드시면 맛있을 거예요. 명란젓.
이거는 무김치예요.
口に合うかどうか。
<laughs> 아버지 입맛에 맞을지 어떨지.
うん。
창란젓이요. 일본에선 창자라 그래요. 아, 이거 센마이와 아, 천엽이구나.
千枚。
これは何?
テタンジェ。
아, テタンジェ。
うん。テタンジェでもいいけど、テタンジェの方がすっきり。
テタンジェ。テタンジェの方がもっといいんじゃない？
はい。
はい。
で、そのうちこうしらっとこう出して飲んでる。
うん。うん。 지금 고토, 고토상이요. 와인 시켜서 마시다가 우리 가방에 있는 와인 슬쩍 꺼내서 <laughs> 섞어서 마시면 모르지 않겠냐?
お父さん。
<laughs> とりあえず 어, 데땡제. とりあえず 데땡제.
テタン、テタンジェいっぽんください。えテタンジェ。はい。えテタンジェ。シャンパン。
シャンパンですよ。
テタンジェ。オッケー。ほら、やっぱりあの、
데땅제 아까니 뜻대.
テタンジェやっぱりこうワインを飲む文化じゃないんや。まだそんなにね。
아, 全然ないと思いますよ。
そうそうそうそう。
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生地ので煮ておりますので、ニラを軽く沈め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もう食べれんのそれ。あ、もう、もう大丈夫なの。
아, そう? 어,
もう、もうすぐ食べれます。
고토상이 되게 많이 사줬어요.
ん
고토상 이 도모다치.
<laughs> 何何きっとそういう会話じゃなかったと思うんだけど。
私ももうホットさんの友達になります。
<laughs> もちろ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スタンダードな感じで。
うん。
うん。
でしょ
うん。
う？ 어, 私も。
んんテタンジその状態で行っちゃったんだ。
여기도 그 식당에서 샴페인을 마시는 사람은 없어서 샴페인을 따라주는데 이렇게 따라놓고 간 거예요, 지금. 僕がサービスしますよ。 자, 後藤さんのために
あ、じゃあお父さん。うん、もう先に。乾杯しますか。
そうしましょうか。
そうしましょう。
자, 테탱제를 가운데다 놓고 건배, 건배.
じゃ あ、乾杯。
うん。
음,
美味しい。じゃあ、もつ鍋とはどうでしょ
美味しいね。<laughs> 음, 美味しい。
う。うんうんうんうん。美味しい。
うん。でも、シーラズと一緒でも美味しいと思いますね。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いいと思
유즈코쇼라고 해서요. 그 우리나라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유자를 소스화 시킨 건데 어, 향이 굉장히 강해요.
う。うんうん。
그래서 예, 찍어서 먹으면은 소스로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데 재밌는 거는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서 빨갛게 만든 매운 그 유자 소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이 한국이랑 가까워서 그런지 약간 그 한국적인 느낌이 있는 그런 소스나 아, 재료들이 좀 꽤 있는 것 같, 같네요.
うん。
날씨도 겨울인데 한겨울인데 날씨도 따뜻하고 어, 걷기에 아주 좋네요. 되쇼?
맛있다。
<laughs> 今の雰囲気とは全然関係ないよ。 <laughs> 이쪽이 이 하카타에서 유명한 아, 그 나카스라는 포장마차가 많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포장마차를 일본어로 야타이라고 하는데 저녁 때 나와서 한잔하기 좋은 그런 어, 강변가입니다.
うん。
でしょ?
どこやろ。
<laughs> あそこに行ってみましょう. 그렇게 포장마차촌을 찾아서 강변을 걸었습니다. 걷다 보니 포장마차가 몇 개 보이더군요. 하지만 포장마차촌이라고 하기엔 좀 포장마차가 세 개밖에 없었거든요. 어쨌든 그 세 개의 포장마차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들어갔습니다. 모리라는 이름의 포장마차였죠. 나중에 알고 보니 바로 옆에 큰 포장마차 거리가 따로 있더라고요. 아, 여기는 나카스에 있는 포장마차예요. 그래서 이 포장마차 특징이 어, 그 스시라든지 그런 날생선은 안주로 먹을 수가 없고 어, 튀김 그리고 구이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는 따끈따끈한 어, 저기 사케를 먹고 있고 고토상은 차가운 사케를 먹고 있어요.
うん。ごめん。
아버지도 차가운 사케. 자, 건배. <laughs> 아, いいな。
うまい、うまい。
あ、うまいね。酒だけでもうまい。
そうそう。
うん、雰囲気がいいから。
この、この、この、この距離感、この距離感がすごくいい。
そうです。
うん。
<laughs> ええ。あ、こんな天ぷらの音もいいね。
うん。
やっぱり冬かな。
うん。ああ、やっぱりな、夏だと暑いでしょ。そうでしょ。でしょうね。
そうですね。
이나.
いいなあ、いいなあ、これ。
어이구.
うん。
어이구, 뭐가 이렇게 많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
뭐 이렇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す。
많아.
はいはいはい。
됐어.
はいはい。
아니.
食べましょう。
아, おいしそう。
食べましょう。食べましょう。
おいしそう。
美味しそ
<laughs> 맛있어 보이네요.
う。いただきます。
고토상 오늘 마치 여자가 된 것처럼 인기가 좋다고요.
え女装はしないから。
아니, 일본 와가지고 이렇게 요런 데 가지고 참 아니고 좀 혼밥 와가지고 사기 한잔 하는 기분이 그것도 풀리지.
좋으시죠? 예.
음, 야, 이거.
<laughs> 이렇게 좁게 앉아가지고선.
어, 그래, 좁게 앉아가지고. 여기에 또 좁게 앉은, 앉아서 먹는 게 이제 분위기가 또 아주 살아나.
예. 정이 또 생기니까요.
어, 정이, 그래. 아주 또 정이 깊어져.
예. 음. 그래서 아까 고토상도 저기 도쿄에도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 막 그렇게 얘기하고 그랬죠.
うん。うんうん。
음, 그렇지.
그렇게 후쿠오카에서의 첫날 밤은 저물어 갔습니다. 비록 포장마차에서의 자리는 비좁았지만 사랑하는 가족과 또 친구와 함께하니 마음속은 아주 넓어지는 밤이었답니다.